안녕하세요. 체질집착 한의사 박철진원장입니다. 오늘은 수양체질의 두 번째 성격적 특성인 감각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양체질은 이 감각우위형인 체질입니다. 이 감각우위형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직관우위형의 정반대인 체질입니다. 직관우위형은 금양체질과 금음체질이 대표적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어, 항상 이렇게 연상되는 부분들이라든지 뭐 앞으로의 가능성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이 직관우위형의 특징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수양체질과 같은 감각우위형 체질들은 어떤 사물을 볼 때 어, 연상되는 것을 말한다라기보다는 그 사물에 보이는 특성을 그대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뭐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가 이제 뭐 사과를 본다라고 한다면 어, 직관우위형 같은 경우는 스티브 잡스, 아이폰 이런 것들을 떠올리고 뭐 뉴턴을 떠올리고 이렇다면 어, 감각우위형인 수양체질 같은 경우는 사과를 보고 우리가 어 빨갛다, 아니면 사과의 향이 어떻다, 사과의 껍질이 매끈하다, 뭐 사과가 맛이 어떻다, 새콤하다, 달콤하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그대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 특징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수양체질은 굉장히 이 세세하고 이 사실적인 것을 선호하고 상세하게 묘사하는 것을 잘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감각우위형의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미래를 전망을 한다라든지 뭐 가능성을 예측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잘 못하는 편입니다. 이에 반해서 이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세세하고 소상하게 기억을 잘 하는 것이 감각우위형인 수양체질의 특징입니다. 무작정 가능성만으로 뭔가를 판단을 한다라기보다 어, 과거에 있었던 사례 아니면 기존의 데이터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판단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실용적이고 이 실제적인 것들을 훨씬 선호하고 허황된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이 수양체질은 이 도박이나 투기, 뭐 아니면 리스크를 안아야 되는 투자, 뭐 사업 이런 쪽에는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안정적이고 현실적인 체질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감각우위형인 수양체질은 공무원이나 뭐 직장인 이런 분들이 적합한 체질입니다. 그럼 투자를 하지 말아야 되느냐? 아, 그렇진 않겠죠. 이 투자를 하더라도 low risk, low return, 그리고 뭐 적은 수익이 있더라도 어, 안정적인 뭐 적금을 든다든지 아니면 부동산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아파트와 같은 안전한 투자를 하는 분들이겠죠. 뭐 쉽게 이야기를 하자면 뭐 비트코인이나 아니면 상장이 얼마 되지 않은 주식들, 그리고 몇 년 뒤에 개발 가능성이 높은 땅, 이런 쪽에는 투자하지 않는 분들이 수양체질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 감각형의 수양체질은 문장이 막 엄청 길거나 막 비유법을 쓰거나 화려하게 은유법을 쓰거나 이렇지가 않습니다. 유려하게 이야기를 잘 풀어내는 토양체질과 정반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문장이 간결하고 짧은 편이고 분명하고 확실하게 이야기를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감각형의 수양체질은 이 생각도 단계별로 차근차근 이어지는 편이고 남에게 이야기를 할 때도 순서대로 차근차근하게 생각하면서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좀 이렇게 그 예능에는 적합하지 않겠죠? 뭐 연예인들로 예를 들자면 당황스럽거나 뭐 예측하지 못한 질문들 이런 것들을 받게 되면 제대로 대답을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에 있어서도 이 직관형 체질들이 어느 정도 끝까지 안 듣고 스스로 결론을 먼저 내려버린다면, 이 감각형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수양 체질은 끝까지 귀담아 듣고 타인의 의견을 존중해주는 이런 분들입니다. 수양 체질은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는 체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며, 어, 의심이 많은 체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때 말하는 의심이 뭐 부정적인 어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 건강한 의심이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객관적인 사실, 논리적 체계 이런 것들을 굉장히 중시하는 체질이 바로 수양 체질이죠. 어, 저희가 이제 팔 체질 중에서 가장 세밀하고 정확한 체질이 바로 수양 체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엉덩이를 이렇게 이제 딱 붙이고 앉아가지고 오랜 시간 동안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확인을 하고 이러한 직업에 굉장히 적합하죠. 그래서 뭐 회계 업무 같은 것이 굉장히 뛰어나며 다른 사람이 감독하지 않아도 완벽하게 일을 처리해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반대로 여러 사람들을 만나거나 활동성이 많아야 하는 영업직에는 어울리지 않겠죠? 네, 지금까지 어, 감각우위형인 수양체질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